자, 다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는 이사부입니다. 오늘의 종목 픽으로는 눌림목 이후에 재상승을 시도하고 있는 인성정보 매수 관점으로 오늘 살펴드리겠습니다. 먼저 구독 신청과 알람 설정, 좋아요 눌러주시면 도움이 되겠죠. <clears throat> 잘 아시는 대로 인성정보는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는 IT 서비스 기업인데, 시장에서는 일단 원격 의료 관련주로 관심을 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차트 보면서 좀 설명드릴까요? 제가 제목을 헬스케어, 클라우드, 인성정보라고 이렇게 썼는데, 헬스케어와 클라우드와 메타버스 이러한 부분을 핵심 미래 사업으로 선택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인성정보가 8월 25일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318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이제 월요일 8월 28일 월요일이 되면 장이 시작할 텐데, 이 종목 매수 관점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월요일 시초가 이하, 저는 항상 이제 시초가 이하를 매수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시초가부터 분할 매수 할 수 있다는 뜻이죠. 만약에 마이너스권으로 오게 된다면 적극적인 매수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인성정보 회사에서 집중하고 있는 미래 먹거리가 헬스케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클라우드, 또 메타버스 이런 쪽이 있어요. 원래 이제 디지털 전환, 우리가 디지털 DX라고 하는 말을 많이 쓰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디지털 전환을 지원해주는 이런 IT 기업인데, 앞으로 이 헬스케어 사업에서 좀 관심을 우선적으로 두고 있는 이런 모습이에요. 그동안 헬스케어 사업에서 미국, 프랑스, 이탈리아 등 세계 20여 개국의 <clears throat> 사업 네트워크를 구축해 놓은 상태로 있고, 이 부분이 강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발생한 것으로는 일단 그 인성정보가 지분 65%를 보유하고 있는 하이케어넷이라고 하는 기업이 있는데, 이 하이케어넷의 미국 파트너사가 미 재향군인회의 그 1조 3천억 사업을 수주했다, 이런 소식이 알려졌어요. 1조 3천억. 그러니까 인성정보의 자회사 하이케어넷의 미국 파트너사가 1조 3천억을 수주했다는 것이죠. 간접적인 내용이지만 이 소식이 일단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 또 하나 이제 이슈로는 이 글로벌 데이터 센터를 관리하고 또 리츠하는 그런 그 기업이 있어요. 에퀴녹스라고 하는 기업이 있는데, 엔비디아 다음 타자는 에퀴녹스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포스트 엔비디아죠. 엔비디아는 인공지능을 할 때에 인공지능의 어떤 그 서버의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GPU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실적이 인공지능 이 챗GPT라든지 또 뭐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하이퍼클로바 X 이런 거 나오잖아요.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인공지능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그거에 필요한 GPU나 이런 것들도 필요하고, 또 하나 필요한 것이 있어요. 바로 이것은 뭐 누구나 알 수 있는 것이죠. 바로 데이터 센터입니다. 서버를 용량을 증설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에퀴녹스 파트너스가 에퀴녹스가 바로 이런 데이터 센터, 글로벌 데이터 센터를 관리해주고 또 임대해주는 이런 기업이거든요. 그런데 이 인성정보가 바로 에퀴녹스의 파트너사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 좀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관심을 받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5월, 6월에 주가가 한 차례 급등을 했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충분히 눌려졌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수시로 이야기할 때 기본적으로 멀리 놓고 보면 이렇게 지표에 물이 고여 있는 웅덩이처럼 물이 고여 있는 이 부분은 멀리 보면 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특히 안정적으로 싼 부분은 이렇게 오른쪽이 얕아진 웅덩이고 왼쪽이 깊고 오른쪽이 얕아졌을 경우가 특히나 좋은 자리가 된다. 그러면 이게 지금 지표 바닥권에서 매수 신호가 나온 자리거든요. 이렇게 그냥 힌지만 나오는 자리도 안 좋은 것은 아닌데, 어쨌든지 간에 좋은 자리를 만들어 놓고 있기 때문에 여기엔 좀 미흡하긴 한데, 이게 한 2,500만 주 이렇게 막 거래량이 여기까지 실리면 좋은데 거래가 조금 줄었어요. 근데 이제 올라갈 때는 거래가 좀 늘고, 이게 600만 주씩이죠. 떨어질 때는 지금 100만 주도 안 되게 99만 주죠. 그래서 올라갈 때는 거래가 이렇게 증가하고, 주가가 올라갈 때는 증가하고, 떨어질 때는 거래가 감소하는 이런 것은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요 주식이 다시 지금 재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로에 있다. 기본적인 목표가는 일단 5,000원을 볼 수가 있겠죠. 전고점이 있는 5,000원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 이제 이게 이제 만약에 급등을 하게 된다면 이틀이면 저기를 갈 수 있어요. 5,000원을. 그렇지만 이제 그냥 꾸준하게 이렇게 놓고 본다면 4,000원 정도에서는 일단 마음을 좀 편안하게 비중을 약간 낮추셨다가 이렇게 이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올라갔다가 그러면 이 4,000원 이상에서는 비중을 살짝 줄였다가 내려오네? 그러면 다시 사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안 내려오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또 가면 되겠죠. 근데 안 내려오고 계속 간다? 들고 있는 물량만 가지고 가도 되고, 아니면 올라가면서 또 장중에 이런 그 변곡을 나타낼 수 있거든요. 그런 자료를 이용해서 재매수 하셔도 되고, 어쨌든 수익에서 절반을 팔아두면 마음이 되게 편안해져요. 그러면 이제 28일, 8월 28일 아침 시초가부터 시초가 이하로는 적극적으로 또 우리가 분할 매수를 통해서 물량을 확보해 두고, 기본 목표는 당연히 5,000원인데 4,000원 부근에서는 비중을 살짝 조절해 주겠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중기 관점에서는 이렇게 주봉을 보거나 또는 월봉을 놓고 보면 지금 목표가가 8,000원 이상에 있거든요. 그러면 중기적으로는 8,000원 이상, 뭐 8,000원도 갈 수 있고 10,000원도 갈 수 있고 성장한다면 갈 수가 있겠죠. 어쨌든 1차 기본적인 목표가는 5,000원, 중기 목표가는 8,000원 이렇게 보시되, 다만 4,000원 정도에서는 비중을 살짝 조절하면서 시장의 반응을 좀 확인하겠다 이렇게 보시면서 대응을 하신다면 인성정보 좋은 매수 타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신청, 알람 설정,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8월 28일 매수관점 인성정보였습니다.